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이런
그쵸. 미니거상까지 추천드리고 싶어요.
부작용은 크게 없겠죠?
간혹가다가 있어요. 웃을 때마다 좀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이건 여기다가 보통 실을 넣거든요.
네.
당기면 이렇게 당겨 올라가긴 하는데 이 남은 살이 어디로 가겠어요? 여기로 가겠죠. 그럼 아무래도 광대가 커진다든지 그때 예전에 겪었던 대로 이런 데가 뭉쳐요.
네네네.
남는 살이 있기 때문에. 그럼 이제 실리프팅을 강하게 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. 절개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뿐이거든요. 보통은 이제 관자 쪽으로 여기, 여기로 절개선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놓고 이 정도로 박리를 해요.
네.
박리를 하면 피부가 들리겠죠. 그거를 잡아 당겨서 남는 피부를 잘라내고 봉합을 하는 거예요. 실리프팅이나 레이저 리프팅은 보통 일 년 간다고 보거든요.
예, 예.
근데 이제 오늘 수술이니까 다시 처질 때까지는 시간이 있어요. 안면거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귀 앞에까지 귀 뒤에까지 쭉 다 절개선을 넣는데, 근데 그렇게까지 하면 붕대도 막 칭칭 감고 있어야 되고 회복기간이 못해도 한두 달을 걸리거든요. 근데 미니거상 같은 경우는 첫날만 거즈를 대고 있을 거예요. 일주일 있다가 여기 실밥만 빼면 일상생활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으시고,
머리를 자른다던가 그런 거는 안 하는 거죠?
머리카락을 자르거나 이런 건 없어요. 그 부위 자체에 그냥 흉살이 있을 뿐이지 모발이 안 자라거나 이러진 않아요.
부작용은 크게 없겠죠?
부작용? 붓는 거, 멍들 수 있다. 멍들어도 여기 들겠죠. 그 다음에 피가 차거나 이런 경우도 간혹 가다가 있어요. 뭐 흔치는 않고 그냥 집에서 얼음찜질만 좀 잘해주셔도 그런 일은 없고요. 그 외에 실 같은 게 간혹가다가 웃을 때마다 좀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이건 흔치 않은 일이고, 그런 경우에는 그냥 이 부분 실을 뽑으면 되는 거고.